안녕하세요. 송파구 의회 소식을 전하는 의회중계석 시간입니다. 제309회 송파구의회 임시회가 3월 13일부터 3월 20일까지 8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함께 살펴보시죠.
식구가 생각납니다.
박경래 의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열린 제1차 본회의는 5분 자유발언, 제309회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구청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건, 회의록에 서명할 의원 선임건, 휴회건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봄에 여러분 모습 속에서 4대를 선포합니다.
안 제8조 제1항은 RGCU.
3월 14일부터 19일까지는 각 상임위원회별 의안 심사가 진행됐습니다. 20일 열린 제2차 본회의에서는 한 건의 5분 자유발언에 이어 회기에 상정된 주요 안건을 처리하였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처리된 안건으로 제309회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임시회 회기 단축의 건은 가결되었고, 송파구의회 의원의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2024년도 수시분 송파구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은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의사일정 일부 개정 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 결과를
다음으로 제309회 송파구의회 임시회 5분 자유발언 내용 함께 들어보시죠.
16,704세대가 문화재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주민들이 거주하는 풍납동은 구도심권으로 주차난이 심각한 상황이라 공영주차장을 대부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국가적 차원의 대안만 기다릴 수만은 없으며 송파구의 의지와 결단이 있어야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예종의 미래를 송파 방위 캠퍼스로 유치하기를 진심으로 열망합니다. 구민 모두가 원해도 행정이 움직이지 않으면 송파구는 출사표를 던질 수가 없습니다.
먼저 지역 주민이 피해를 감내하며 40년을 버티다가 보상처럼 얻은 시설을 인근 지역 주민 12만 5천 명의 1%도 안 되는 단 104명의 주민선호도 조사로 결정하겠다는 것부터 만용에 가깝습니다.
송파구의회가 앞으로도 구민의 행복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의회 중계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